자, 정동민 국어논술학원의 수능 국어 강사 이대건입니다. 자, 오늘은 어떻게 하면 모의고사를 풀 때 시간 배분을 할 수 있고, 그리고 어떤 순서대로 풀어야 올바르고 어, 점수를 많이 올릴 수 있는가에 관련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순서는 시험지를 딱 받으시면 맨 처음에 있는 독서론을 푸는 걸 추천을 드려요. 시간은 오 분입니다. 오 분 동안 세 문제 첫 장에 있는 걸 풉니다. 이유는 어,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. 하나는 이 독서론이 많이 어렵지 않기 때문에 예열 지문이라고 그러죠. 이제 머리가 좀 예열될 수 있고요. 여기서 일단 독서에서 일부분을 풀어놔야 마지막에 독서를 다시 풀 건데 나머지 열네 문제를 부담을 줄일 수 있어요. 그래서 먼저 세 문제 오 분 동안 푸시고 선택 과목으로 넘어갑니다. 언매 같은 경우에는 십사 분 정도가 약간 적절하고요. 화작 같은 경우는 십육 분 정도가 적절한데 십오 분 정도 어 이제 맞추고 푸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독서론하고 언매, 선택 과목, 화작 합쳐서 이십 분 잡으시면 됩니다. 어, 집에서 연습하실 때도 이십 분 잡으시고, 그러니까 팔십 분을 두고 푸는 거는 좋지 않아요. 왜냐면 계속 시간이 조금씩 오버돼서 결국 독서에서 찍게 될 테니까요. 그래서 이십 분 잡아주시고 스탑워치 맞추실 때 이십 분인데 내가 문제 하나 풀어야 되는데 시간이 없다. 그럼 그냥 별표 칩니다. 어, 시간이 남으면 오히려 세이브하고 넘어가셔야죠. 시간 남는 건 좋죠. 그 다음에 문학을 풀어줍니다. 문학은 열일곱 문제 이십오 분 동안 풀면 됩니다. 마찬가지로 스탑워치는 이십오 분 세팅하는 걸 추천을 드려요. 그, 그리고 마지막에 독서론을 제외 풀었으니까 열네 문제, 지문은 세 지문, 삼십 분 동안 꼼꼼하게 전력 투구하셔야 됩니다. 독서가 요즘에 오답률이 높은 문제들이 몰려있기 때문에 꼼꼼하게 읽으면서 전력 투구하셔야겠죠. 이게 어, 가장 합리적인 가이드라인인 것 같고요. 자기 스타일에 따라서 조금씩 변동하시는 것도 괜찮아요. 뭐 저희 학생들도 문학을 제일 먼저 푸는 아이들이 있어요. 그 친구가 항상 일 등급 나와요. 그래서 스타일에 맞춰서 바꾸시는 건 가장 좋지만 가장 최적의 가이드라인을 일단 맞춰드리는 거예요, 저는. 그래서 요렇게 풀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우리가 어, 그 영역별 안에서 시간 배분을 할 때 시간을 오버하면 안 되기 때문에 별표를 치는 걸 절대 두려워하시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잘 모르겠으면 거기서 막 이 분, 삼 분 잡아먹지 마시고 별표 치고 넘어가서 어, 마지막에 마킹하시면서 점검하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일 수 있어요. 맨 마지막에 네 문제, 다섯 문제 찍는 것보다 앞에 별표를 세 개, 네 개 치는 거. 별표 친다는 얘기는 아예 모른다는 얘기는 아니거든요. 찍는 거랑 좀 달라요. 찍으면 확률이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되겠지만 별표를 쳤다는 얘기는 삼 번인가 오 번인가 고민하는 거기 때문에 오히려 확률이 오십 퍼센트로 훨씬 더 높습니다. 그래서 시간 중요하기 때문에 별표 치는 거 절대로 어, 두려워하지 않게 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. 자, 이게 시간 배분과 순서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풀 수 있는가에 관련된 이야기였습니다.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